존경하고 사랑하는 북구주민 여러분, 최무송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군인구청장을 비롯한 천칠백여 공직자 여러분, 용봉, 매곡, 삼각 일곡동 지역구 진보당 손혜진 의원입니다. 새롭고 찬란한 봄이 우리 곁으로 오는 걸 시샘이라도 하듯이 바람이 차갑고 매섭습니다. 온전히 믿고 기대해야 할 대한민국 정부의 모습이 너무도 한탄스러워서 더 그렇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 잘 챙기시고 따뜻하고 안정된 봄을 맞이하시길 바라봅니다. 오늘 저는 삼 년 전 주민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되어 주민의 일상을 위협하고 지역사회의 거센 반발을 샀던 일곡동 광주구치소 신설 문제가 또다시 해당 부지에 재추진되고 있는 참담한 현실을 규탄하고 구치소 신축부지 백지화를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법무부는 일곡동 일원에 광주구치소를 신설하고 이천이십팔 년 완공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당시 주민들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교육시설이 인접해 있는 지역에 구치소가 들어서는 것은 적절치 않다며 강력하게 항의했고 법무부의 구치소, 구치소 신축 반대 의견을 분명하게 전달했습니다. 해당 부지는 가장 인접한 아파트 단지와 불과 백팔십 미터 떨어져 있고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열일곱 개의 아파트 단지와 여덟 개의 초, 중, 고등학교가 밀집된 지역으로 말 그대로 일곡 주민들의 생활터전 영역입니다. 집과 바로 학교 바로 옆에 구치소가 있다면 아이들은 물론이고 주민들 역시 심리적 불안감에 휩싸일 것이며 우리 지역이 교육과 관련된 긍정적인 환경을 유지하기 어려울 뿐 아니라 정주여건 저평가로 인해 향후 인구 유입을 저해할 요소로 작용될 것입니다. 최근 일곡동 주민 및 학부모는 구치소 건립 반대 서명문에서 학생들의 학습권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주민과 충분한 협의를 통해 교육시설과 주거지역이 밀집한 곳이 아닌 적절한 부지로 이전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지난달 열린 법무부, 시, 구 관계자 간담회에서 북구는 일곡동 신축을 반대하는 주민 의견을 전달하고 현재 광주교도소 부지 내 증축 또는 연접 부지를 활용한 신축 방안 검토를 요구했으나 이에 대해 법무부는 현 광주교도소 부지 내에는 구치소 신축을 위한 잔여 부지가 없고 교도소 연접 부지는 자연 생태 등급이 높은 산으로 둘러싸여 신축 부지 확보가 불가하다며 부지 재검토는 어렵다고 답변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지역 주민과 협의하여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했는데 지난 삼 년간 주민 동의를 구하는 어떠한 움직임도 보이지 않다가 이제야 소통의 문을 두들기면 과연 사업이 순탄하게 흘러갈지는 미지수입니다. 인구 밀집 지역 내 구치소 건립을 추진한 타 지자체 사례를 보면 우리 지역과 달리 여러 차례 주민과 소통 과정을 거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경남 거창군은 부지 일 점 오 킬로미터 근방 열 개가 넘는 학교가 위치하고 거창읍 인구 칠십삼 퍼센트가 거주하는 지역에 구치소 건립을 추진하면서 법무부, 군수, 군의회 의장, 주민대표로 구성된 협의체를 발족하고 티비 토론과 주민투표를 실시하여 주민 의견을 적극 반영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부산시는 강서구 대저동으로 부산구치소와 부산교도소 통합 이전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시민단체와 전문가 등 열다섯 명이 모여 입지선정위원회를 구성하고 시민 여론조사와 시민참여단 토론회를 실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에도 부산교정시설 통합 이전 사업이 후속 논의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여전히 난제로 남아있는 이유는 이전 대상지인 강서구와 강서구의회, 지역 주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건립 반대를 외치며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치소 건립 문제는 주민의 생활과 직결되는 민감한 사안인 만큼 북구도 주민과의 소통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주민의 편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부지의 재선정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주민 동의 없이 법무부의 일곡동 부지를 제안하여 지역사회 불안감을 조성해놓고 주민 반발이 거세지자 뒤늦게 법무부의 부지 전면 재검토를 요구한 광주시 또한 이제는 책임감 있는 자세로 주민 의견을 충분히 수용하여 현명하고 합리적인 대책 수립에 나서야 합니다. 수십 년의 세월 동안 삶의 터전을 바꿔온 지역의 주민인 주민을 등한시한 광주구치소 신설 계획은 입지 선정의 타당성과 절차적 정당성을 상실한 채 강행되고 있습니다. 북구의 미래와 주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일곡동 광주구치소 건립 계획은 다시 원점에서 재검토되어야 할 것이며 일방적인 사업 추진에 맞서 지역이 하나가 되어 목소리를 높여야 할 것입니다. 광주시와 북구청의 적극적인 소통 행정을 재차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